본 자료는 자원봉사 활성화를 위한 청소년 자원봉사 기초교육용 영상입니다.
I'm going to Paris tomorrow. 프랑스 파리에 간다는 이야기죠. What's the best thing to do there? 맛집 찾는 거죠? 잉? 이해가 갑니까, 복민? Yes, sir. No problem.
어, <laughs> 성희한테 잘 보일 수 있는 기회인데. 아,
음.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내 성희 앞에서, 아, 성희한테 잘 보일 수 있는 기회인데. 긴장해서 그런가? 어, 참아야 해. 참아야 해. 성희에게 잘 보일 중요한 자리야. 아, 장이 뒤틀리듯 똥을 짜내고 있어. 참아야 해. 우리를 좀 내보내줘, 미친 주인놈아. 밀지마, 냄새나. 어서 열어! 어서 문을 열어! 아, 서, 성희한테 잘 보일 수 있는 기회인데.
야, 쟤 근철이 좀 이상하지 않아?
그러게. 너무 긴장하는데.
아, 언제 시작하지?
몰라. 시작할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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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밀지 좀 말지.
어?
왜 그래, 근철?
아유, 어.
야.
뭐야, 쟤?
아, 쟤 진짜 더러워 죽겠어.
맞잖아, 똥, 똥. <laughs> 쟤 보니까 나도 똥 마려워.
저번에도 그랬잖아, 쟤.
다 끝났어. 모든 게 다 끝난 거야. 나의 사랑도, 예술도, 나의 사회적 지위도.
아니, 뭐 과민성 대장염 가지고 그러냐. 나 네 마음 안다.
뭘 알아요? 난 똥통일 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넌 기타에 재능 있어, 근철아.
선생님이 락을 알아요?
맨날 영어만 가르치면서.
뭐? 나도 너처럼 한 여자 한 사랑 때문에 영혼을 불태우는 음악을 한 적이 있어서 그래.
어, 왜 그러세요?
나와 함께 그런 음악을 다시 해보지 않을래? 자선 공연도 잡혔다고.
자선 공연이요? 누가 냄새나는 제 기타 연주를 듣겠어요.
아, 진짜 그놈의 똥똥똥 그만! 그래, 똥 싸는 재능 하나는 인정해주마. 에휴, 너의 기타 세상과 함께할 수 있는 재능이야. 다른 애들 봐라. 그래, 복민이 다문화 지원센터 공부방에서 다문화 학생들에게 수학을 가르치는 자원봉사를 하고 있잖니.
아니, 저 자식이 안 어울리게 공부방 자원봉사를? 애들 망치는 거 아니야?
다른 과목은 몰라도 수학은 잘하잖니.
응?
지연이는 아이를 좋아하는 마음과 음식 솜씨로 소년소녀 가장들에게 도시락 배달 자원봉사를 하고 있어. 그리고 성희를 봐라.
어? 성희?
성희는 말재주가 좋아 양로원에서 할머니들과 말버스를 해주는 자원봉사를 하고 있고.
역시 성희야. 천사가 따로 없구먼.
참, 아까 그 자선 공연 성의가 있는 곳에서 하는데 나와 같이 공연하자.
네? 저, 좋아요.
음.
오늘만은 제발.
어? 근철이?
응? 응? 음?
함께 나누고 돕고 사는 세상, 행복한 마음, 완벽한 기쁨, 밝은 내일을 우리가 만들어요. 아름다운 세상으로. 너의 손을 잡아 내 사랑을 담아 주고 싶은 게 너무도 많아. 이 세상을 함께 걸어가는 우리나라.
나의 재능에 기뻐해주는 사람들을 만나며 봉사활동의 즐거움을 알았습니다.
똑같은 공간에 서로 얼굴 맞대고 웃고 있잖아. 너와 나 행복한 순간.
좋아, 나의 기타로 세상을! 아니, 그 전에 나부터 바꿔보겠어.
어둠 속에 빛이 보일 때 난 환하게 웃는 나를 보았어.
야호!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어 따스한 두 손을 마주잡고 너와 내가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동화처럼 예쁜 웃음 예쁜 마음 우리가 만드는 아름다운 세상.
<laughs> 아, 선생님, 제발 좀.
나누고 돕고 사는 세상, 행복한 마음, 완벽한 기쁨, 밝은 내일을.
자원봉사가 뭐야?
자원봉사가 뭐야? 저, 저게 뭐야? 아!
응? 자원봉사가 뭐? 그러니까 자원봉사 활동하는 것을 자원봉사라 부르는데 자원봉사가 뭐냐고 물으시면 자원봉사를...
뭐라 딱 정의 내리라고 하시면 음... 그게...
응?
근철, 내가 묻잖니?
아, 아, 음, 그러니까...
이야, <laughs> 나는 자원봉사의 신!
음.
내가 알려주지, 근철!
서로 돕고 배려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자발적으로 참여하여 아름다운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이 자원봉사 활동 아닐까요?
우와, 대단한데? 너, 그, 근철이 맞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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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자발성!
꼭 시켜야 하니?
자발성이란 다른 사람의 강요에 의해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해서 실천하는 것을 말해요.
무보수성!
돈이 나와, 쌀이 나와.
우리 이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간식은 안 주세요?
밥은 안 주세요?
무보수성이란 활동의 대가로 물질적인 것을 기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간식, 간식 주세요.
밥, 밥 달라고요!
보람과 만족, 이런 정신적 보상이 훨씬 더 크고 의미 있기 때문이죠.
공익성!
내일도 아닌데 뭐하러?
공익성이란 개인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공공의 이익, 공동체의 이익을 위한 활동을 말해요.
지속성!
한 번만 하면 안 되는 거야?
랄랄랄랄.
물을 한 번만 준다고 나무가 잘 자라진 않겠죠? 지속성이란 충동적, 일시적인 활동이 아니라 꾸준히 계속되고 계획된 활동에 의해서 지속적으로 실천하는 활동이죠. 봉사활동을 다이어리에 기록을 하는 것도 지속성에 도움이 되겠죠?
이야! 서로 돕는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기 위해 자신의 힘과 재능을 보태며 물질적인 대가를 바라지 않는 그런 활동이 자원봉사라는 거지, 성희야? 맞지, 성희야?
마, 맞아, 근철아.
나도 너에게 바라는 거 없이 평생 봉사할 수 있...
위그.
<laughs> 자발성, 공익성, 무보수성, 지속성. 이제 자원봉사의 정의를 잘 알겠지? 이야호! 이야!
자,
원,
봉,
사,
티, 티!
시간을 채우기보다는 진심으로 채우세요.
야, 수업 끝나고 어디 갈 거야?
아, 배고프다. 우리 간식 먹을까?
야, 시간 다 됐다. 집에 가자.
야, 우리 앞에 떡볶이. 얘들아, 쓰레기 아직 남았는데 그냥 가? 단순히 시간만 채우려는 것보다 기쁜 마음으로 봉사활동을 한다면 세상이 더 아름다워지지 않을까요?
왜 해야 하나요? 자원봉사의 필요성.
자, 그럼 자원봉사에 대한 너희들의 생각을 알아볼까?
자원봉사 인터뷰. 자원봉사에 대한 학생들의 생각. 봉사 시간만 채우려고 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 했는데 뭐 없어?
자원봉사? 경험 삼아 한번 해볼만 하지. 암, 암.
<laughs> 이건 아니지 않는가? 잠시나마 너희들 했던 자원봉사를 통해서 세상이 어떻게 바뀌는지 잠깐 볼까?
자원봉사를 통해 세상이 어떻게 바뀔까? 으이샤, 으이샤.
근철이의 연탄 배달 봉사를 통해 어르신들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어요. 조금만 더! 지연이의 환경정화 활동을 통해 산과 강이 깨끗해졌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복민이의 농어촌 봉사활동을 통해 일손 부족했던 농민들이 웃음을 되찾았어요.
우리의 봉사활동 때문에 세상이 아름다워졌어. 친구야!
친구야! 우린 멋진 놈들이야.
네?
자원봉사 확인서도 중요하지만 그 시간을 무엇으로 채웠는가가 훨씬 중요하지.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은 최선을 다한 활동이어야 비로소 자원봉사라 할 수 있지. 봉사활동을 해야 하는 다른 이유가 또 있는가?
그럼요, 선생님. 봉사활동을 통해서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자원봉사 인터뷰! 자원봉사의 또 다른 발견! 벽화 그리는 봉사활동을 하는데 내가 한 그림 하더라고.
나는 아이들을 가르치다가 선생님의 꿈을 가지게 되었어.
내가 마술에 소질이 있는 줄 몰랐어. 정말 나랑 어울리는 재능 같아. <laughs> 성희 덕분에 난 음악적 재능을 깨우쳤어.
그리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사회성과 리더십도 키울 수도 있죠. <laughs> 자원봉사는 정말 보람차고 재미있다고요.
난 너만 있으면 사회성 다 필요 없어.
우와. 성희야!
근철이 쟤 왜 저러니?
그래도 귀여운 구석이 있잖아. <laughs>
응, 그래, 성희야.
자,
원,
봉,
사,
티, 티!
마음가짐도 바르게, 옷차림도 단정하고 편안하게. 자원봉사 활동 시 보통 단정하고 편안한 복장으로 참여하면 돼요. 하지만 짧은 옷이나 슬리퍼, 장소에 맞지 않은 옷을 입고 나갈 경우에는 문제가 되겠죠?
아우, 내 옷 어떡해.
예, 네가 신데렐라니? 그러게 편한 복장으로 입고 왔어야지.
너는 슬리퍼에 미니스커트 입고 와서 제대로 앉지도 못하고 그게 뭐니?
기관에서 봉사활동을 할 때는 사전에 자원봉사 가능 여부를 확인하고 가는 것도 잊지 마세요.
어디서 무엇을 할 수 있나요? 자원봉사의 영역.
자원봉사 특공대 출동!
강화 준비 끝!
자, 봉사의 마음 준비는 다 되었나?
Yes, sir! 지속성!
자발성!
무보수성!
공익성 이상무!
각자 어디로 어떤 봉사활동을 하러 가는지는 알고 있습니까?
그건 아직 생각 안 해봤는데. 어디서 뭘 해야 하지?
글쎄, 내가 제일 많이 했던 봉사는 청소였는데 또 청소하러 가야 하나?
주위를 둘러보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봉사활동이 얼마나 많은데 그런 고민을 하는가!
아, 배고파.
도시락 왔어요.
고마워요. 도시락 배달 봉사,
공기 좋다.
장애인 외출 보조,
할머니, 안녕하세요.
어, 왔어?
말벗 봉사,
우와, 이쁘다.
벽화 그리기,
어때? 쉽지?
네.
학습지도,
후, 완성이다.
비영리 기관 소식지 제작,
Hello. Oh, hello.
외국어 통역.
Wow, thank you.
음악 공연 봉사.
자연을 아낍시다.
캠페인 활동.
자, 이곳이 석가탑이에요.
문화재 안내.
우와, 이 곡식들 봐.
농촌 봉사.
누가 이런 곳에 붙여놓은 거야?
불법 홍보물 제거.
우리가 할 수 있는 봉사활동이 이렇게 많았어? 너무 많아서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너희들 특기를 활용한 봉사활동을 해보는 건 어떨까?
근철이 너는 기타를 잘 치니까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기타를 가르쳐보는 건 어때?
아니면 기타 공연을 하면서 환경보호 캠페인도 할 수 있고.
난 둘 다 할래.
나는 수학을 잘하니까 초등학생에게 수학을 가르치겠어.
네가 수학을 잘한다는 건 처음 듣는 얘긴데.
너?
자신의 특기를 살려서 자원봉사를 하거나 평소에 관심 있던 분야에 봉사를 하면 더욱 즐겁고 보람된 자원봉사를 할 수 있지 말입니다. 그래도 모르는 게 있다면 전국 이백사십칠 개 자원봉사센터로 문의하도록. 자봉!
자!
원!
봉!
사!
티! 티!
자신의 재능으로 기쁘게 해주세요.
할아버지, 제가 상대해드릴게요.
하루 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더니. 좋아, 덤벼라!
자, 여기! 장군!
오랜만에 재밌는 한판이 되었군.
장군이요!
<laughs> 자신의 재능을 살려서 봉사활동을 한다면 더 재밌고 더 값진 보람을 얻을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나요?
자원봉사의 주의사항. 자, 복민! 자원봉사 준비됐지?
응. Here we go!
너희들, 이건 챙겼어?
어?
첫째, 자원봉사는 함께하는 활동임을 잊지 않는다.
아.
자원봉사는 비오는 날 우산을 빌려주는 것이 아니라 우산을 함께 쓰는 것처럼 일방적인 것이 아닌 함께하는 활동이라는 생각이 중요해. 둘째, 자원봉사 계획, 실천, 반성과 성찰의 단계대로 봉사활동에 임한다.
아하.
내가 할 수 있는 일들로 계획했는지, 계획한 대로 활동하고 있는지, 부족한 점은 무엇인지 자원봉사 다이어리를 만들어 작성해본다면 봉사활동을 더 잘할 수 있겠지? 셋째, 약속은 반드시 지킨다.
아하.
지키기 어려운 약속은 하지 않기. 한 번 한 약속은 꼭 지키기. 다들 알지?
아하.
아, 그리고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 주의사항이 몇 가지 있어. 아동을 대상으로 할 때의 주의사항. 아동의 인격을 존중해준다. 동정적인 질문을 하지 않는다. 믿음직한 언니 오빠로 역할한다. 하나이만 예뻐하지 않는다. 우선 어린 아동을 대상으로 하는 봉사활동에서는 내 친동생과 같다는 생각으로 함께 해야 해. 그렇다고 너무 편하게 대하겠다는 생각에 심한 장난을 치거나 욕설을 해서는 안 돼. 아동들은 조그만 일에 상처를 받기 쉽지. 그리고 아동, 청소년의 인격을 존중하며 스스로 결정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필요해. 노인분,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할 때 주의사항. 예의 바르게 인사한다. 어르신이 주시는 물건이나 음식은 작은 것이라도 감사하게 받는다. 봉사활동을 통해 알게 된 내용은 봉사활동 담당 선생님을 제외하고는 함부로 이야기하지 않는다. 말은 이해하기 쉬운 언어로 분명히 천천히 한다. 어르신들을 대할 때는 나의 친할머니, 친할아버지를 대한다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해야 해요. 어르신들은 무엇보다도 외로움을 많이 탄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옆에서 이것저것 말벗이 되어드리는 경우가 많아. 어르신들과 대화를 할 때는 어르신들의 말 속도에 맞추어 분명하고 천천히 말하는 것도 중요해. 그리고 봉사를 통해 알게 된 내용은 봉사활동 담당 선생님을 제외하고는 함부로 이야기하면 안 되겠지? 장애인을 대할 때의 주의사항. 물건을 함부로 옮기지 않는다. 본인의 신분을 밝히고 활동을 진행한다. 우리와 조금 다를 뿐임을 잊지 않는다. 도움이 필요한지 물어보고 도움을 드리며 과잉 친절은 좋지 않다. 장애인들을 대할 때 우리와 조금 다를 뿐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야. 또 장애인에게 무조건 봉사해야 한다는 과잉 염려나 과잉 친절은 no, no, no! 꼭 필요할 때가 아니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도우면서 지켜봐 주어야 해.
무엇보다 우리의 이웃으로 자연스럽게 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해.
음, <laughs> 드디어 자원봉사로 세계 정복을 하였구나! <laughs> 자원봉사를 통해 자신을 밝히시오!
졸고 있나? 근철!
어허, 무엄하도다! 자봉신 앞에서...
자원봉사에 대해 다 알았으면 뭐가 더 중요하다? 응?
어, 그러니깐 지속적으로...
실천! 실천!
계획을 세워서.
계획적이고 지속적인 실천입니다!
음... 근철! 주위를 둘러보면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곳이 참 많다는 것. 자원봉사는 시간을 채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 내가 하는 봉사활동으로 행복해하는 이웃이 있다는 것. 잊지 말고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위해서 그저라! 가라!
네! 봉사 다녀오겠습니다!
길 잃은 강아지에 대한 마음 하나. 소녀의 눈을 밝혀주는 마음 하나. 누군가를 위한 친절한 마음 하나.
우와.
자신의 재능을 나누고자 하는 마음 하나. 고난 속에 희망을 품는 마음 하나.
음? 이런...
남을 위해 배려하는 마음 하나.
으아, <laughs>
마음 하나하나가 전해져 누군가의 꿈을 이루어주고 또 다른 행복을 전해주는 마음이 됩니다.
네, 지금 저는 희망밴드의 콘서트장에 와 있는데요. 경쾌한 리듬과 환상적인 무대로 현장 분위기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우와, 멋지다. <laughs>
때로는 한 사람의 행동, 마음 하나가 세상을 바꾸듯이 여러분의 아름다운 실천이 눈부신 빛이 되고 이 빛이 모여 세상을 밝게 합니다.
자, 아까도 잠깐 말했듯이 자원봉사를 어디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른다 하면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 사이트에서 알아보자! 하하! 검색창에 일삼육오만 쳐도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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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일삼육오 점 지오 점 케이알. 해, 봐봐, 이거 봐, 바로바로 뜨잖니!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에서는 자신의 조건에 맞는 지역별, 분야별로 자원봉사 검색이 가능해. 신청할 때는 가능한 시간, 봉사의 유형, 장소 및 모집기간 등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로 그것! 자원봉사 실적 조회와 확인서까지 발급 가능하답니다.
그래도 모르겠다 하는 친구들은 자원봉사센터로 전화를 걸어서 자원봉사를 어디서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물어보면 친절하고 자세한 안내를 받을 수가 있어요. 뭐라고? 자원봉사센터 전화번호를 모른다고? 전국에 이백사십칠 개 자원봉사센터가 있어요. 전화기를 들고 무조건 일삼육오 번을 누르면 살고 있는 곳에서 가장 가까운 자원봉사센터로 연결이 된다고요. 여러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 사이트, 여러분의 자원봉사 활동을 도와드리는 자원봉사센터 잊지 마세요.